1월 27일 여자농구 분석 BNK썸 신한은행의 경기입니다. 일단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초안 정도 한번 같이 잡아보시고요. 경기 직전에 라인업 확인 그리고 또 뭐 각종 이슈도 끝까지 살펴본 뒤에 이 최종 픽은 저희 톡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카카오 라이브 정보방 입장하셔서 또 다양한 정보, 조합 픽 그리고 뭐 실시간 정보들까지 좀 챙겨보시고요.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창 내용 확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BNK썸 올 시즌 홈에서의 이제 전적을 보면 5승 7패, 득점 평균은 70.7점, 실점 평균은 72.3점입니다. 뭐 부진한 시즌을 보내기는 했지만 홈에서는 그나마 해주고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대로 신한은행 김단비가 계속 부상으로 이탈된 상황이죠. 근데 오늘 경기도 뭐 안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. 올 시즌 원정 경기 전적 보면 4승 6패, 원정 경기 실점 평균이 71.9점입니다. 높죠. 그리고 이제 올 시즌 썸을 상대로 뭐 맞대결 전적 4전 전승이지만 신한이 이 김단비의 부상 이슈나 이 최근 뭐 구나단 감독이 벤치 멤버를 좀 많이 돌린다는 점 보면 오늘 경기도 신한은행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. 최근 두 팀 흐름을 보면 뭐 3연패 중인 부분은 동일합니다. BNK썸은 우리은행, 삼성생명, 그리고 바로 직전 KB를 상대로 3연패. 신한은행은 뭐 최근 6위 하나원큐에까지 패배하면서 역시나 또 3연패 중입니다. 신한은행은 뭐 김단비가 이탈을 하면서 확실히 최근 이제 성적을 보면 득점 평균이 굉장히 떨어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. 그런데 이제 BNK썸은 그래도 이 직전 경기 최강 KB를 만나 중반까지는 경쟁력 있는 경기력이 나오긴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양팀 최근 경기들 이 선수 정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BNK썸 직전 KB스타즈를 상대로 66대 74, 8점 차 패배였고요. 진안이 17득점에 7리바운드로 분전을 했고 이소희가 3점 슛 2개를 포함 또 14득점, 그리고 뭐 강하정 역시 3점 4개를 쏘아 올리면서 14득점. 뭐 나름은 경쟁력 있는 플레이가 나왔지만 결국은 뭐 마지막 쿼터 집중력이 좀 떨어졌었고요. 다만 오늘 경기에 대해 이제 조금만 예상을 해본다면 뭐 강하정의 최근 컨디션도 좀 up돼 있고 이소희와 진안도 뭐 계속 나쁘지 않은 폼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 번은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
반대로 신한은행 보면 직전 우리은행을 상대로 69대 87, 18점 차 패배였고요. 수비가 일단 너무 무너지면서 우리은행에게 많은 득점을 허용하게 됐는데 유승희, 한채진 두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, 그리고 또 나쁘지 않은 골밑 플레이를 해주기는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출전 시간 대비해서 이 선수들의 득점력이 좀 많이 떨어졌고요. 어떤 식으로 해도 이 김단비의 공백을 메우기는 좀 어려웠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두 팀 맞대결 시 평균적인 선수 기록이고요. 역시 뭐 신한은 김단비가 썸을 상대로 평균 18득점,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출전이 좀 어려운 상태. 그렇지만 뭐 평균적으로 또 봤을 때는 한채진, 김혜나 그리고 유승희까지 이 썸을 상대로는 평균적으로 두 자릿수 득점은 나온다, 이렇게 뭐 기록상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BNK 쪽을 보면 진안부터 김진영, 이 뭐 베스트 멤버들이 모두 신한을 상대로는 평균적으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뭐 사실 단순히 좀 평균적인 이 값에 불과하긴 하지만 결코 BNK 썸의 득점력이 밀린다고도 볼 수는 없고요. 이제 국내 배당 보면 BNK가 지금 상당한 정배를 받은 경기입니다. 승배당이 1.43으로 확인이 되고요. 뭐 저는 그런데 일단 핸디 접근보다는 그냥 좀 편안하게 썸 승으로 한번 볼 계획입니다. 늘 뭐 또 불안한 BNK 썸의 수비력, 그리고 김단비 부상으로 팀의 중심력이 많이 떨어진 또 신한은행, 이 맞대결 시 평균 기록까지 봤을 때는 좀 수비 불안 같은 걸 고려했을 때 언오버 쪽은 다득점으로 접근을 해보는 게 어떨까 또 고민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슈 뭐 또 그리고 정보들 더 파악을 한 뒤에 저희 카톡 방에서 언오버나 세트별 승부 관해서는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이제 여자 농구는 오늘 경기 이후에 당분간 없죠. 이제 3월이 돼야 다시 펼쳐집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 뭐 내일부터 일단 배구도 다시 재개가 되니까요. 다들 집중력 놓치지 마시고 수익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카카오 라이브 정보방 입장하셔서 같이 응원도 또 하시고요. 실시간으로 노려볼 만한 부분들 바로바로 챙기셔서 이 수익으로 직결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창 내용 확인하신 후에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니까요. 참고하시고요. 이상으로 오늘 여자농구 분석 마무리를 하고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.